개 못생겼네 진짜. 예, 얼굴 못생긴 거 상관없습니다. 남자 돈 많으면 돼요. 꺼지세요. 예? 예, 오자마자 십이야. 아니 얼굴 드립하고 있어 오자마자. 씨, 열받게. 어. 얼굴은 아무 상관없어요. 어. 남자는 능력. 아유 고맙습니다. 해신이란 예, 얘기 좋네요. 예, 꽃 해신으로 지금 닉네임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. 자, 우리 유튜브 형님들도 예, 관심 부탁드려요. 그리고 출금했는 거 뭐였냐면 일단 우리 엄니한테 천만 원 줬고요. 삼천만 원은 뭐 할까 고민하고 있어요. 우리 아버지 이천만 원 줄까 아니면은 리니지 일단은 지금 아, 한 천만 원 정도 쓸 생각입니다. 안 봤다면 또 보여줄게요. 저 심심이가 또 지랄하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나요 대충? 김순태. 자, 김순태 보이죠? 우리 엄니 이름은 김순태예요. 그래서 남았는 거는 지금 일단 리니지에 처박을까 고민하고 있어요. 리니지 여러분들 지금 이, 여기만 저도 오천만 원 때려박았어요. 여러분들 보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 방송을 안 한 뿐이지 뭐 팔면은 한 반 나와요. 팔면. 얼굴을 고치라고 얘기하는데 딱 얘기할게요. 남자는 얼굴 못생겨도 괜찮아요. 내같이 패, 어, 능력과 패기만 있으면 어떤 여자든, 여자든 꼬실 수 있어요. 하지만 내가 안 할 뿐이야. 이거는 진짜 팩트예요. 여자 여러분들 지금도 연락 와요. 오라고. 서울에 오라고. 내 서울에 일산이랑 서울 쪽에 많이 있었잖아요. 언제 오냐고 연락 와요. 뻥 안 치고. 여잔데 소름 끼치다 꿈에 나올까봐. 음, 여자 아닌 거 다 알아. 여러분들 내가 살다 살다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네. 유튜브에서 실시간은 재미가 없대요. 혼난다. 어디서 나가 재미없대. 까불어. 말도 진짜 못하네. 영천 땅 꺼지 꺼져 이 새끼야. 빡돌아 이씨. 이 새끼는 세월이 가도 발전이 없네. 어허, 이거 유튜브 분들 혼나. 까불어. 자, 잠깐만 나스닥 시작합니다. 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일단은 들어가고 물타기 할게요. 자, 집중 좀 할게요. 채팅 좀 못 봅니다. 인생 골로 갈 수도 있어요. 좋다. 그렇지. 간다. 역시 태자야. 이거지. 갖고 갈게요. 그냥 물타기 안, 안 갑니다. 추가 매수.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 전문 용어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게 어떤 거냐면은 주식으로 만약에 예를 들면은 이 급등주, 이 계단식 상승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점차 점차 올라갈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어, 웃지 마시고요. 자, 계단식 상승이라는 게 뭐냐면은 요런 식으로 올라간단 말이야. 이렇게 점차 점차 요런 식으로 계단을 오르듯이 길게 봤을 때는 요렇게 계속 치고 올라간다. 요런 지 그림이 보여요. 잠깐 유튜브 이거 영천 거지야. 아유 씨, 저런 거 뭐냐. 닉네임 저 삭제해야 되나요? 자, 저런 사람들 때문에 말하기 싫어요. 아, 짜증나네. 닉네임부터가 저 바꿔 저거. 자, 저거 그냥 차단할게요. 닉네임이 영천거지에 왜 사냐 이건데, 아, 자 짜증나네. 적당히 하세요. 자, 얼굴은 보지 말아주세요. 실력만 보, 보시길 바랄게요. 내가 얘기했죠. 내 방송 월가에서도 본다고. 바로 상승 나오잖아. 감사합니다 월가분들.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됐죠. 이게 뭐다? 이게 매직이다. 딱 맞죠? 내 말 귀신같이 맞죠? 자, 계단식 상승.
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? 잘 봐봐. 내가 왜 안 잘랐냐면 나스닥 자신 있었기 때문에 안 자른 거야. 딱 귀신같이 오르잖아. 차트를 볼 줄 안다. 캔들을 볼 줄 안다. 거래량을 볼 줄 안다. 매수세가 이렇게 강하다는 거는 길게 들고 와도 된다는 뜻이에요. 복구 많이 됐네. 나이스! 올라간다. 그렇지. 이게 바로 계단식 상승이라는 거야. 지금 딱 얘기할게. 트럼프, 워렌 버핏, 애플의 그 뭐냐 팀쿡, 만수르, 하여튼 기타 등등 세, 해외 인사들 다 봅니다. 드립 졸라 못, 야 인마 드립 존나 잘해. 넙죽아 너 자격증도 없이 허세 부려도 되니? 어, 에헤요. 유사투자 자문업 그거 원래 딸라 그랬어요. 솔직히 얘기할게요. 저 몇백억 벌 수도 있었어요. 주식방송 하면서 몇백억 자산가기 될, 될 수도 있었어. 하지만 그걸 포기했습니다. 왜냐? 그거 하려면은 오 년 정도 개고생해야 돼요. 그래서 딱 접었어요. 나는 좀 히피 스타일이라고 편하게 인생 좀 즐기고 뼈 편하는 걸 좋아해요. 어, 근데 나는 열심히 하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. 근데 요즘은 좀 열심히 하는데 원래는 하려 그랬어요, 그거. 근데 아, 좀 아니더라고요. 아침 아홉 시에 딱 일나가지고 여덟 시 정도, 일곱 시 삼십 분에나 여덟 시에 일나가지고 씻고, 어, 옷 입고 준비하고 아홉 시에 딱 시, 주식 시작하고, 야, 그거는 내 인생이 아니더라고. 그래서 깔끔하게 접었어요. 한 오 년 그 바닥에서 굴렀으면 나 그냥 끝났지. 딱 얘기할게요, 여러분. 일 년에 일억 벌 바에 천만 원 벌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. 하, 배벌떡이네. 대박. 십이 주년이라고. 아, 만 이천 원 센스. 야, 아방 너네 뭐 하냐고. 내가 이런 거 비교하는 거 존나 솔직히 하기 싫었는데 너네 뭐 하냐? 엎드려 뻗쳐 이 새끼야. 일로 와봐. 뭐 하냐 이 새끼야. 어? 일로 와. 유튜브 분들 입맛들 좀 빠따 좀 때릴게요. 야, 엎드려 뻗치라고. 풀스윙 갑니다. 야, 이 새끼야! 어? 야, 뭐 하냐? 어? 야, 야, 이 새끼야. 내가 비교해야 되겠어?